알랑알랑.
아니 누나.
<laughs> 미안해, 늦었지. 얼른 가자.
예, 아 누나 음악 한 번만 혹시 양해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또 이거 주- 중요하지.
<laughs> 예.
아, 또 아침에 또 음악이랑 시작해야 되는데.
아 누나 준비를 다 하셨네요. 가서 하실 줄 알았는데.
저는 오늘 방송을 하는데 얼굴이 나오지 않습니다. 얼굴이 나오지 않는 오늘 아주 빡빡한 일정이 될 거예요. 제가 하고 있는 게 이제 가슴팍 좀 비춰주시겠어요?
가슴팍이. 어.
귀여운 코끼리 캐릭터 이 목소리를 내려가는 건데 목소리만 나오고 얼굴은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
근데 어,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그냥 항상 촉박합니다.
예. 예. 아니 원래 이게 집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사천 예.
제가 절대 안 된다고 사수했잖아요. 굉장히 끈질기시더라고요.
예. 예.
제가 어 성우가 나 누나 집에서 촬영이 안 돼가지고 너무 좁고 그래가지고 이사하면 찍을게 했는데 정확히 이 주 후에 누나 언제 찍어요 하시더라고요.
예.
아니 이 주 안에 어떻게 이사를 합니까? 야, 끈질기네. 그리고 바로 어, 이사 아직 못했어 이러니까 바로 한 달 있다가 누나 언제 찍을래요? 그렇게 한 육 개월 동안 여섯 번을 물어봐가지고 많이 피곤하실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일찍이죠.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커피 드세요, 커피.
아, 괜찮습니다.
제가 또 커피를 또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예. 아니, 구독자분들이, 예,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기 때문에 하루빨리 담고 싶어서 좀 보챘습니다.
예. 음. 아, 아, 전 너무 영광이죠. 너무 나오고 싶었죠.
어, 좀, 예.
내가 뭐라고, 내 주제에 뭐라고, 내 일상을 따라다니고, 내 삶을 찍나.
<laughs> 아, 예. 예.
항상 보면서 너무 나가고 싶었거든요.
예. 아, 근데 잘 지내셨나요? 지금 숨 고를 틈 없이 지금 토크가 시작돼가지고.
직업병이에요.
예.
직업병.
예.
저 아이입니다.
아, 그러죠.
예, 저 엔에프피 처음에 나왔는데 아닌데 해가지고 제가 몇 번 다시 하니까 아이로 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아이의 삶을 사는데 항상 이 직업병 카메라 들이대면은 뭐라도 계속 주저주저거리는 거.
음. 어,
근데 만약에 안 타 계셨으면 아마 아무 말 없이 이렇게 계속 하죠.
그러면은 지금 바로 스케줄을 가시는 거예요?
네, 아침 열 시 이십 분부터 지금 스케줄인데 보이시나요? 열 시 십구 분 도착. <laughs> 빨리 가야 돼요.
지금 그럼 이비에스를 가시는 거예요?
네, 이비에스로 갑니다.
아, 오늘 뭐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비에스만 합니다.
아, 오늘 쭉 이비에스만 하시나요?
네, 근데 아마 굉장히 일정이 빡빡할 거예요. 네, 슈퍼 게스트 분들이 또 나오시거든요.
아, 그래요?
아마 임성욱 씨도 잘 아시는 분들일 거예요.
어, 일단 한번 도착해서 좀 얘기를 할까요?
어, 그럴까요?
예, 예, 예.
살짝 초보 운전이어가지고 집중해야 돼.
아, 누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누나.
갑시다.
아유, 아, 누나 고생하셨어요.
응.
예. 지금 뭐 많이 급하신 것 같은데? 누나 얘기 좀 해요, 저랑. <laughs> 누나의 삶인데 지금.
솔직하게 하면 된다면서요.
예, 아니 솔직히 <laughs> 누나 이따가 얘기 좀 해요, 그럼.
저는 이럴 때 급하게 빨리 갑니다.
예.
네.
지금 많이 늦으신 건가요?
아, 쉬질 않네.
예, 예, 예. 아, 여기가 이제 이비에스인 거죠?
아, 네.
예.
이비에스. 제가 또 어린이 생방송 프로그램을 여기서 했거든요.
어.
그거는 어린이 프로그램.
예.
지금 하는 건 어른이 프로그램. 그래서 약간 마음을 놨죠. 어린이 프로그램 할 때는 우리 애기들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안녕 이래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따가 뭐 삐처리 많이 나올 거예요.
예.
어차피 다 편집되겠지만 딩대에서는 편집되는데 녹화장에서는 아마 이게 삐처리 많이 될 거예요.
예. 아. 누나 어디 가세요? 누나 같이, 같이 좀 가요.
아, 성욱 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성욱 씨 뭐 하고 계셨어요?
아니, 지금 알뜰폰 개통 중이에요.
알뜰폰이 뭐예요?
이게 삼백육십오 일 전화로 개통 가능하고 삼만 원도 지급해주는 아정당 알뜰폰이요.
예?
아, 제가 저번에 아정당에서 인터넷 가입하고 사십칠만 원, 정수기 렌탈하고 삼십만 원 받았잖아요. 이번엔 알뜰폰이에요.
너 또 광고냐?
네, 오늘 주제는 인자강입니다. 인간 자체가 강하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인간 자체가 강하신 두 분을 게스트로 모셨고 이렇게 비실, 비실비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끼리가 와서 왜 이렇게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리고 저희 오늘 촬영 끝나면 다 같이 또 네, 그런 타- 시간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딩대 할 땐 딩대 티를 입어야 되거든요. 네. 꼭 이렇게 메타코믹 티를 입어. 이게 뭐야? 우리 티가 있는데 왜 이 딩대 티를 안 입고 이런 걸 입는 거야?
메타 코미디.
회의는 이제 끝나신 거예요?
회의는 끝나고 이제 바로 녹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방금은 이제 촬영 전에 대본 회의를 하신 거예요?
네, 대본이 있긴 하지만 애드립성이 되게 강한 거거든요, 딩대가.
아,
물론 제가 친다기보다는 봉철이, 재율이가 많이 치는데 그래도 아마 되게 자유롭게 갈 거예요.
네. 아, 지금 이제 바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바로 들어가요. 목소리만 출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자리예요?
원래 이런 게 없는데 <laughs> 뭐지? 내 자리에 왜 이런 게 있지? 딩대 세트장 좀 구경시켜드릴게요.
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되게 막 되게 알록달록하고 진짜 여기 숲속에서 귀여운 그런 키 너무 크지 않아요? 키가 너무 큰 거.
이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아, 계속 여기 앉아 계시는 거예요?
이거 최초 공개인데.
모자이크 처리하면 돼요.
아!
뭐야? 음.
아, 교수님, 교수님 괜찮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어, 죄송합니다.
어, 아니.
아, 이제 쉬는 시간이신가요?
아니요, 쉬는 시간이 따로 없이 잠깐 이 세트를 조금 바꾸는 그 짧은 텀.
아,
바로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 모니터 보시면서 계속 이렇게 하시네요.
그죠? 계속 어쨌든 주절주절 거리는 건데 오늘 계속 이 자리에 있을 거예요.
<laughs>
근데 이단에 또 야외 촬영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좀 이동을 할 거긴 합니다.
아, 그때도 근데 이 캐릭터로 계속 하시나요?
그쵸? 예, 예, 예. 제 가슴 좀 줌인해 주시겠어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희 딩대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린이들을 위한 그런 거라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아주 재밌을 거예요.
아, 누나 이제 끝나신 거예요?
네, 하나 끝났습니다.
스튜디오 촬영이 끝나신 거죠?
네.
지금 그럼 바로 야외 가신 거예요?
아니요, 지금은 이제 점심을 먹고 가는 건데 같이 드시죠, 편하게.
아, 예.
응.
아, 이제 여기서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좀 여유가 좀 생기셨네요.
지금은 점심시간이니까.
네, 아니 아까 그 여기 도착하기 전까지는 되게 정신없게 하루가 시작된 느낌이라.
바삐 움직였죠. 음.
예, 예. 요즘에는 그러면은 징대랑 어떻게 또 활동을 하고 계실까요?
음. 어, 저는 고정으로는 딩대랑 씨비에스 기독교 방송, 그리고 입만 쌀아서라는 새로운 요 주둥아리 나불거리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피식대학도 또 나오시잖아요.
고정으로. 그쵸. 그리고 이제 제가 스탠드업 코미디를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틈틈이 요거 주둥아리 나불거리고 있죠.
아, 근데 기독교 방송도 하셨어요?
네, 지금 하고 있어요. 거기서는 이제 목사님 말씀 듣고 스탠드업 코미디에서는 십구 금 얘기하고 그리고 또 회개하고 또 목사님 말씀 듣고 십구 금 얘기하고 또 다시 회개하고 그렇게 딩대에서도 십구 금 얘기하고 회개하고 그런 삶을 살, 살아가고 있어요.
아. <laughs> 아. 아. 아, 되게 정신 없으시겠네요.
네, 저도 제 자아가 계속 충동되니까 이게 어디가 진짜인지.
뭐. 네.
아, 이제 이동을 하시나요? 어, 되게 밝아지셨네, 아까보다. 아까는 거의 뛰어가는 장면이 반이었어가지고.
사람은 여유가 있어야 돼요. 지금은 저희가 야외 촬영 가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 뒤에는 그럼 뛰어다닐 일이 아예 없으신 거죠?
아, 그쵸. 어.
네. 그럼 다음은 장소가 어디일까요?
파주! 파주로 이동합니다.
아, 파주. 아, 직접 또 운전해서 가시네요.
매니저가 없어가지고.
예. 아, 근데 운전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요? 저 완전 초보 운전이에요, 지금.
예.
저희 아버지가 원래 모시던 차거든요. 근데 약간 좀 아재 느낌의 요, 요게 있잖아요.
어, 어,
원래 뗄라 그랬는데 아빠랑 같이 운전한다는 느낌으로. 어.
그럼 원래 항상 이렇게 자차로 이동하셨었어요?
차 없었을 때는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고, 왜냐면 지하철을 타도 사람들이 못 알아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고요.
음. 아, 근데 알아보시는 분도 있지 않나요? 캐릭터로 많이 나오셨어가지고.
어, 아니 거의 못 알아보던데요.
아, 그래요?
음. 어머, 수영장도 있어요?
어, 여기 펜션인가요?
네. 약간 엠티 컨셉이라서 오늘.
아,
그 날아라 슈퍼보드 이, 이 괴물.
오늘 촬영 소품인 거예요?
아니, 그런가 봐요.
아, 지금 리허설 뭐 시작하나요?
제가 지금 목감기 살짝 걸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쉬었어요.
아, 오늘은 내가 삼각관계의 주인공이라 좀 곤란해. 이번 게임은 팀전인데요. 저녁 준비 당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도 조금 이렇게 쉬는 시간이 많으시네요, 이번 촬영.
아무래도 야외 세팅하는 그 시간이 걸려가지고 이럴 때는 조금 아다리가, 아니 텀이 좀 있다. 응.
아다리. 아, 또 이 희극인에서는 필수 질문 코스가 하나 있는데 혹시 누구 이렇게 닮았다는 소리 듣는 분 있으신지.
어, 어. 이게 진짜 필수야?
아, 필수 코스.
요즘 많이 듣는 건 궤도민수님 닮았다는 얘기 조금 듣고 있거든요.
아, 또 있으실 것 같은데.
없어, 없어.
아, 없어요. 예? 예?
네?
조, 조보아 씨.
아니, 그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알겠습니다.
<coughs>
아, 누나 이제 야외를 나오셨네요.
네.
근데 재율 씨랑 계속 함께 하시네요.
어휴, 누나, 누나.
오,
제발! 어, 있어?
어.
아.
좀 설레신 것 같아요.
아니요. 카메라 앞에서 양아치 짓 하는 게 불편해가지고.
<laughs> 양아치 짓이요?
야, 야, 장아찌 주셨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까 다 털었어요, 뭐, 거기. 응, 응.
이렇게 보셔도 괜찮죠?
아, 그럼요, 그럼요, 감독님. 감사합니다.
아, 그럼 이게 진짜 마지막 촬영이신 거예요?
네. 이게 진짜 찐 마지막.
아,
와.
인서트만 하나 따겠습니다.
가락, 가락, 가.
끝나신 거예요?
진짜 끝, 진짜 끝. 네, 오늘 이렇게 촬영이 마무리됐고요. 지금 시간이 열 시가 넘었네요.
네. 이제 그럼 집 가시는 거예요?
조금 이따 가려고요. 제작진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으쌰으쌰 좀 하고 그러고.
아, 약간 회식 느낌으로.
네.
엔딩 할까요?
아, 그럴까요?
네.
음, 그래서
아, 누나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아, 아닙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오늘 제가 하루 종일 따라다녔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뭐라고 저의 일상을 계속 하루 종일 따라다녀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감사드리고 기분 좋고 그렇습니다.
또 이번 연도에 목표가 있을까요?
음. 어, 저는 그냥 한 번도 시상식에 서본 적이 없거든요.
네.
한번 시-, 그런 시상식에 한번 서보고 싶다. 올해 그런 큰 목표, 꿈.
응원하겠습니다. 연말에 응원할게요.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뜨거운 빵 개인기 보면서 이 시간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사실 뭐가 있어야 되는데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빵입니다.
네.
있습니다.
네.
아, 뜨거워.